안녕하세요, 마을햇님이에요. 오늘은 저번주 필통 만들기에 썼던 계단 패턴을 그대로 응용해서 세 가지로 멜 수 있는 미니백을 만들었어요. 짧게 팔에도 걸 수 있고 길게 어깨에도 멜 수 있고 또 벨트에 걸어서 벨트백으로도 멜 수 있는 그런 가방을 만들었어요. 그럼 어떻게 만드는지 시작해 볼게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오늘은 베이지색 망을 사용할 거예요. 먼저 도안대로 망을 오려줄게요. 총 네 장이고 이 두 장이 앞판과 뒷판, 길쭉한 판이 옆면, 마지막은 덮개예요. 오늘도 금박끈으로 모양을 고정시켜 줄 거예요. 이렇게 미리 잘라서 준비했어요. 가운데 중심을 맞춰서 대칭이 되도록 고정했어요. 오늘은 신상 쪼마 테이프 중에 하나를 가져왔어요. 이 라인은 부드러운 무광택 가죽 재질들이에요. 기존 테이프들에 비해서 탄성이 있고 푹신하게 쿠션감 있는 게 특징이에요. 또 하나 특징은 이 테이프는 앞면, 뒷면이 따로 있어요. 작업할 때 잘 구분해서 진행해주세요. 오늘도 역시 테이프들을 미리 커팅해 왔어요. 자세한 테이프 길이와 개수는 오른쪽 자막을 참고해주세요. 먼저 외곽선을 엮어줄게요. 가운데에 테이프를 걸어서 양쪽으로 감아주세요. 그리고 양옆으로 세 바퀴씩 더 감아서 매듭으로 고정해주세요. 이때 양쪽으로 비슷한 길이만큼 길게 남겨주세요. 오늘 만드는 가방은 가로줄부터 엮어줄 거예요. 시작은 아래에서 위로 빼고 한 칸 건너뛰어서 넣고 바로 다음 칸에서 빼고 이렇게 반복하다가 하나 건너뛰어서 빼고 다음은 둘, 다음은 다시 하나 건너뛰어서 빼주세요. 이 다음은 다시 처음처럼 반복해서 엮어주세요. 그러면 세 칸짜리 덩어리가 다섯 개, 그리고 하나 건너뛰고 둘, 하나, 그리고 다시 연속해서 세 칸짜리가 다섯 개 나와요. 다음은 일단 세 칸짜리를 네 개 엮어주세요. 다섯 번째는 세 칸이 아니라 바로 다음 칸에 넣어서 두 칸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하나 건너뛰고 세 칸, 하나 건너뛰고 두 칸, 이렇게 양옆으로 대칭이 되도록 똑같이 엮어주세요. 이제 앞판, 뒷판도 가로줄을 엮어줄 거예요. 일단 망을 뒤집어서 뒷면이 위로 보이게 해주세요. 그리고 테이프도 뒷면이 위로 보이게 해서 엮어줄 거예요. 저번 영상에서는 한쪽 대각선으로만 쭉 작업했었어요. 그런데 이번 가방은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V자로 작업해 줄 거예요. 가운데를 중심으로 테이프를 통과시켜 주세요. 여기 양옆에 두 칸짜리가 가운데로 모이도록 V자를 만들어 줄 거예요. 한 칸씩 중앙으로 당겨서 진행해 주세요.
여기 보면 마지막으로 작업한 줄이 첫 번째 줄이랑 똑같아졌어요. 그러니까 네 줄씩 패턴이 반복된다는 뜻이에요. 이제 이 밑으로는 이 패턴을 반복해서 작업하면 돼요. 뒷판은 앞판이랑 대칭이 되도록 작업해줬어요. 마지막 끝에 한 줄은 꼭 비워주세요. 지금 보고 있는 면이 뒷면이잖아요. 다시 앞면으로 뒤집어서 테이프들을 정리해 줄 거예요. 테이프 끝이 모두 망 아래로 가도록 넣어주세요. 이제 세로줄을 연결해 줄 거예요. 세로줄은 앞판부터 뒷판까지 쭉 이어지는 긴 세로줄이 있고, 이어지지 않고 앞판, 뒷판 따로 엮는 세로줄이 있어요. 먼저 이어지는 긴 세로줄부터 엮어줄 거예요. 외곽선을 가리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쭉 진행해주세요. 좁은 틈에 넣을 때는 핀셋으로 잡아서 넣으면 훨씬 쉬워요. 반대쪽까지 이어서 엮어줄게요.
이제 나머지 짧은 세로줄들도 모두 채워주세요. 양 끝에 세로줄은 헷갈릴 수 있어요. V자 모양을 잘 보면서 엮어주세요. 이제 세로줄 끝도 정리해줄 거예요. 앞면으로 돌려서 테이프 가방 아래로 내려오게 정리해주세요. 반대쪽은 위에 한 줄 비워놨잖아요. 한 줄이 그냥 아예 없다고 생각하고 똑같이 망 아래로 내려서 정리해주세요.
이제 테이프를 엮는 건 끝났어요. 다음은 마무리 작업에 들어갈 거예요. 접착제로 가로줄부터 마감해주세요. 이거는 지저분한 끝부분이 안 보이게 안쪽으로 숨겨주는 과정이에요. 이렇게 접어서 가방 모양을 잡아주세요. 여기에 직사각 버클을 달아줄 거예요. 직사각 버클은 이렇게 돌려서 분리한 상태로 달아줄 거예요. 아래서 네 번째 가로줄을 잘라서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여기에 버클을 끼우고 뒤집어서 테이프 끝을 붙여줬어요. 버클 기둥에 마감재를 끼우고 핀셋 뒷부분으로 기둥을 눕혀서 고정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세로줄 테이프까지 모두 마감해줄게요. 옆면 끝도 마감해줬는데 이때 D링을 끼우는 걸 깜빡했어요. D링을 연결하는 방법은 잠시 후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감았던 외곽선 테이프로 옆면까지 이어서 감아줄 거예요. 바느질하듯이 다섯 바퀴만큼 꿰매주세요. 칸이 여섯 칸 남았을 때부터는 옆면을 빼고 앞면만 감아서 올려줬어요.
이제 D링 연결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가운데 두 줄을 밖으로 빼서 D링을 걸고 다시 안으로 넣어주세요. 여기부터는 아까랑 똑같이 마감해줄게요. 아까 했던 대로 반대쪽 외곽도 똑같이 감아주세요. 이렇게 반대쪽도 작업해줄게요. 외곽선 테이프를 그대로 이어서 입구 위쪽도 감아주세요. 다음은 덮개를 만들어줄 차례예요. 먼저 버클이 들어갈 자리를 뚫어주세요. 그리고 버클에 있는 나사를 풀어서 분리해주세요. 버클이 딱 맞게 들어가도록 길이를 조절해서 잘라줬어요. 연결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빠르게 엮어줄게요. 패턴은 몸통 부분이랑 완전히 똑같아요. 우선 버클에 필요한 부분만 먼저 엮어줬어요. 버클이 들어가는 안쪽을 모두 마감해주세요. 그리고 버클을 앞뒤로 덮고 나사를 꽉 끼워주면 끝이에요.
빈 부분까지 다 엮어줄게요. 이제 몸통이랑 덮개를 연결해 줄 거예요. 빈칸 부분을 겹쳐서 남은 외곽선 테이프로 엮어서 연결해주세요. 한 칸씩 지그재그로 연결해주면 돼요. 남은 테이프를 잘라서 벨트를 연결할 수 있는 고리를 달아줄게요. 안쪽에서 마감해주고 양쪽 D링에 체인을 통과시켜주세요. 체인 끝을 살짝 벌려서 반대쪽 체인을 걸고 닫아주면 완성이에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